안녕하세요. 그루밍 공식의 SD애견미용학원 최미경 원장입니다. 어느덧 초보자분들을 위한 미용 영상을 준비하고 시작한 지 일 년이 다 되어 갑니다. 그동안 그루밍 공식을 통해 애견미용 도구의 사용법부터 시작해서 미용의 기초를 배우고 또 견종별로 대표적인 미용도 배워보셨는데요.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오늘은 똑똑한 강아지의 대명사이면서 오랜 세월 동안 반려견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바로 푸들입니다. 함께 미용할 아이 이름은 타이미이고 네 살 블랙 푸들입니다. 푸들 미용의 대표격인 몸의 스포팅과 테디베어 컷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타이미와 함께 영상을 통해 미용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몸의 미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할 미용은 스포팅 컷이고요. 몸을 밀고 팔다리에 털만 남기는 미용입니다. 푸들이 가장 많이 하는 미용 중에 하나고요. 또 초보자분들이 하시기에도 간단하고 쉽습니다. 자, 지금부터 클리핑을 사용해서 미용을 할 건데, 항상 클리핑을 사용할 때는 아이를 진동을 먼저 느끼게 해줘서 놀라지 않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내가 미는 반대 방향으로 피부를 당겨서 아이 피부가 상처나지 않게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오늘은 정방향으로 밀 거예요. 정방향은 아이 털이 난 방향, 난 방향으로 해서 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 구역은 머리 뒷부분에서부터 꼬리 앞에까지, 그리고 이 몸통의 절반까지를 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등 쪽을 민 다음에 양쪽 옆구리, 아이들 가슴 쪽을 밀어줄 건데요. 마찬가지로 아이들 몸에 뼈를 만져보시면 이렇게 어깨 쪽에 뾰족 튀어나온 뼈가 있습니다. 이 뼈를 기준으로 겨드랑이 그리고 다리 사이, 여기를 저희가 턱업이라고 하는데 여기 턱업 사이를 밀어줄 거예요.
자, 똑같이 정방향으로 털이 난 결대로, 특히 이 다리 사이 턱업 부위는 살이 연하기 때문에 꼭 반드시 팽팽하게 잡아당겨서 클리퍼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피부를 당겨서 밀어주시고, 그 다음은 이제 엉덩이 부분을 밀 건데요. 엉덩이는 스포팅과 같은 경우 아이들 미용을 하고 나면 이 양쪽 다리 털은 남아있기 때문에 대변이나 소변이 묻을 수 있어서 이 엉덩이 주변도 깔끔하게 밀어줍니다. 기준은 항문하고 꼬리, 항문하고 꼬리를 기준으로 잡으신 다음에 생식기까지, 생식기 사이로. 그래서 우리 타이미는 중성화 수술을 했기 때문에 그 사이까지를 깨끗하게 밀어줍니다. 만약에 중성화 수술이 안 돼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여기 생식기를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이제 앞가슴. 자, 우리 뒤에 목 뒤에, 뒤에서부터 등을 밀었잖아요. 그럼 목에서부터 앞가슴을 연결해 주듯이 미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아이 혀 안 나오게 얼굴 돌아가지 않게 잘 잡으신 상태에서 귀 밑에, 귀 밑에서부터 앞가슴 사이, 앞가슴 사이. 자, 이 턱 부분은 아이들 턱을 만지시면 하악이라 그래서 이렇게 뼈가 갈라져 있거든요. 이 뼈가 갈라져 있는 끝, 즉 우리 목젖, 쉽게 얘기하자면 목젖, 목젖에서부터 밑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자, 뒷부분에서부터 앞가슴으로, 앞가슴으로, 다리 사이로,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얼굴컷, 후두부, 그 부위 밑에서부터 귀를 지나면서 턱까지.
앞에서 보시면 약간 우리 타임이 귀가 길어가지고 약간 V자 모양. 그 다음에 이제 배를 밀 건데요. 배를 밀 때는 항상 아이들 관절을 생각하셔서 이렇게 잡지 마시고, 저 같은 경우는 팔로 가슴을 받쳐준 다음에 제가 좀 숙여서 아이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게 정으로 밀어주시는데, 이때 이 배의 피부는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정말 클리퍼가 스쳐 지나가듯이 피부를 긁지 마시고 스쳐 지나가듯이 스쳐 지나가듯이 긁으면 잘못하다가 상처도 나기 쉽고, 이 클리퍼 자국대로 아이들이 피부에 모양이 그대로 남아서 빨개지거나 피부가 두드러기처럼 올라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겨드랑이까지 이렇게 밀어주시는 게 스포팅 초벌입니다. 이렇게 밀어준 다음에 가위로 팔다리를 정리하면 이제 미용이 완성이 됩니다. 자, 클리퍼로 스포팅 모양을 클리핑 해주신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보시다시피 털이 이렇게 떠 있잖아요. 마치 근육처럼 또는 살찐 것처럼. 그래서 이 부분을 이 몸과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는 게 남았어요. 자, 털을, 푸들 털은 컬이 있기 때문에 결대로 combing을 하신 상태에서 아이가 똑바로 선 자세를 확실히 잡으시고, 자, 측면에서부터 엉덩이 부분까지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 저는 민가위를 쓰고 있지만 초보자분들께서는 요술가위를 쓰셔도 돼요. 자, 요술가위를 쓰시면 훨씬 더 편합니다. 요술가위로 몸을 민 피부 부분과 그 다음에 다리, 다리의 경계선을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자, 다시 결대로 combing 하셔서 먼저 가위는 여기서부터 여기를 다 쓰시는 게 아니고, 자, 무릎, 아이 무릎을 기준으로 윗부분을 먼저 길이감을, 내가 생각하고 있는 길이감을 설정해서 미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랫부분은 이 무릎을 기준으로 이제 아래쪽으로 가위를 돌려주셔도 되고, 또는 세로로 해주셔도 되고, 또는 그냥 그대로 가로로.
가로로 해주셔도 됩니다. 가위가 어떻게 들어갈지 잘 모르잖아요. 어디로, 어디부터 들어가야 될지. 그때는 뼈 모양을 생각해서 뼈를 끊어서 미용한다는 느낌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측면은 다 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디를 할 거냐면 이제 뒤쪽 생식기 사이, 생식기 사이를 할 건데, 제일 먼저 아이의 다리의 절반이라고 생각하시고 절반까지를 일자로 쳐줍니다. 일자란 기준은 내가 아이가 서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일자예요. 자, 아이 무릎 뒷부분까지 일자, 그대로 일자 해주신 다음에 요때는 커브 가위를 쓰셔도 편해요. 그 일자, 즉 전체 다리 길이의 절반까지를 일자를 치신 다음에 커브 가위로 그대로 굴려주시면 돼요. 아이 서 있는 모양 그대로 그대로 굴려주세요. 느낌은 일자 사십오 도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굴려주시고, 그 다음에 뒤에 아이 뒤에 발바닥 패드, 발바닥 패드에서부터 이 높이를 저희가 비절이라고 하는데, 이 비절 부분은 커브 가위로 발바닥 검정색 패드까지 그대로 연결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연결. 커브 가위는 곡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가위 방향대로만 연결해 주시면 자연스러운 뒷다리가 만들어져요. 그러면 보통 스포팅 미용을 하게 되면 잘 보시면 아이 뒷다리를 일자로 빼는 미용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보다는 이렇게 후구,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대퇴골을 지나면서 무릎, 무릎에서 뒷다리 이렇게 미용을 해주시면 아이들이 보행을 할 때 더 경쾌하고 푸들의 특성, 특징처럼 아주 총총총총 퐁당퐁당 뛰는 그런 느낌을, 경쾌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자, 다음에 여기 다리 안쪽을 scissoring 하겠습니다. 자, 다리 안쪽은 마찬가지로 항문도 있지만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생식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오줌을 볼 때 이 다리 사이 털로 오줌이 다 묻어서 곤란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다리 사이는 이 사이, 지금 제가 손가락이 왔다 갔다 하죠. 적어도 두 마디는 들어가요. 두 마디 정도를 기준으로 잡으신 다음에 그대로 일자로, 그리고 내가 생각한 두 마디 끝까지 일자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안쪽을 일자로 scissoring을 했기 때문에 이제 다시 면 정리를 예쁘게 요술가위로 요술가위로 예쁘게 면정리를 해줍니다. 자, 아까 후구 일자 절반까지, 그 다음에 사십오 도로, 그럼 여기 안쪽도 각 없애주면서 예쁘게, 그 다음에 앞에 풋라인 발가락 앞에 털은 커브 가위로 동그랗게 잘라주시고, 옆에 측면도 일자로 자르시다가 뒤에서 이렇게 연결, 여기도 약간 사십오 도 느낌으로, 그리고 여기서부터 연결. 그러니까 보시면 이게 약간 반원같이, 그러면 애들 다리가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뒤 패드에 흙이 묻는 일도 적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앞부분, 앞부분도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일자 사십오 도 똑같이 다리 모양 굴곡 그대로, 이거 요술가위 쓰시면 되게 편해요. 일자로 쭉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앞발가락까지 사십오 도. 그래서 여기까지 뒷다리 정리하는 법을 해보았습니다. 자, 이번엔 앞다리 부분을 scissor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까랑 똑같이 몸통과 다리의 털을 이어줍니다. 하나의 면처럼. 자, 그 다음에 앞부분, 앞부분도 일자로 연결해 줍니다. 어, 나는 요술가위 써야지. 그러면 요술가위로, 요술가위로 자연스럽게 연결. 그 다음에 뒤에 이 아까 밀었던 클리핑 자리에서부터 일자로 쭉 내려가시면 돼요. 이때 한 가지 팁은 여기 보시면 겨드랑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평면적으로 이렇게 그냥 하시기보다 살짝 대각선으로 앞다리 뒷라인까지를 연결, 요런 느낌으로. 그러면 여기 쉐입이 자연스럽게 생기면서 스포팅 미용이 더 예쁩니다. 팔꿈치 부분을 살짝 이 겨드랑이부터 살짝 대각선으로 내리신 다음에 그리고 일자. 그러니까 요렇게 일자인데 저는 살짝 살짝 팔꿈치까지 대각선. 심한 각도는 아니고요. 살짝만. 왜 사람도 팔을 이렇게 뻗으면 팔꿈치 부분이 살짝 튀어나와 있고 무릎이 튀어나와 있잖아요. 저는 아이들 미용할 때도 골격을 그대로 드러나게 미용해주는 게 훨씬 예쁘더라고요. 그러면 앞다리도 살짝 안으로 넣어줘야 되겠죠? 왜? 모양이 같아야 되니까. 그래서 앞쪽 살짝, 한 각도로 말씀드리자면 십 도, 십오 도 살짝만, 살짝만 넣어주신 다음에 요렇게 일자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앞다리를 일자로 scissoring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를 살짝 이렇게 넣어주시면 앞다리의 경계선처럼 만들어지면서 보이기 때문에 아이들 걸을 때도 예쁘고 서 있을 때도 그냥 마치 몸통에서 뭐가 일, 어, 일자 기둥이 내려온 것 같지 않고 앞다리 라인, 가슴부터 앞다리 시작점이 있다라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내 아이 골격을 제대로 이해를 해서 그거를 미용에 접목시키시면 다리가 짧은 아이들은 길어 보일 수 있고 장이 긴 아이들은 장이 짧아 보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막연하게 그냥 이쁘게 이쁘게 미용하는 것보다 내 아이 체형을 먼저 파악하자.
자, 이렇게 뒤와 측면과 앞면을 정리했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다리 사이. 자, 앞다리 사이는 일자로 내린다는 느낌보다 살짝 A라인. 왜냐면 겨드랑이의 털을 약간 정리해주면서 다리의 털을 미용해줘야 되기 때문에 살짝 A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털을 코밍을 해서 여기가 지금 겨드랑이에요. 여기에 털들이 정말 많이 엉키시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줍니다. 먼저 그러면 옷 입히시거나 하네스 착용할 때도 엉키는 털이 없어요. 그리고 나서 그 밑에는 일자. A라인이라고 이렇게 퍼지는 A라인이 아니고요. 살짝 겨드랑이 부분만 조금 더 짧게 쳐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다리는 항상 원통이 되게 미용하기. 각이 없어야 되겠죠. 원통이 되게 미용하기. 겨드랑이 부분은 조금만 짧게, 그리고 아래로 갈수록 살짝 퍼지다가 일자로 만나기. 자, 이렇게 살짝의 A라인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풋라인은 똑같이 앞발가락 앞에서 뒤쪽, 뒤쪽은 살짝 십오 도 올라간 느낌. 그러면 모양 똑같죠? 뒷다리, 무릎, 아래다리, 그 다음에 위에 상완, 엘보우, 팔꿈치, 그 다음에 일자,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 좀 살아있는 것 같죠, 느낌이? 그래서 이렇게 미용을 하시면 됩니다.